자, 유튜브 녹화를 시작하고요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히트2 너구리 영상입니다. 이 너구리 영상을 왜 올리게 됐냐면 뭐 여전히 모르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영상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 너구리가 하게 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일단은 이 spec up이 좋아요. 이 룬 뭐 28단계, 뭐 16단계, 뭐 15단계 이렇게 되어 있으며 이제 젬 버는 것도 상당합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뭐 유튜버 최초로 막 이제 보물상자 이런 거 위치 다 이제 공개해드렸잖아요. 근데 이제 스킬을 모두 다 10, 10을 찍어버리면 이제 뭐 선장혼을 만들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제 젬 버는 게 힘들더라고요. 뭐 장비 사는 것도 좀 이제 힘들어지고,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뭐 너구리가 꿀이라는 얘기는 많이 들어봤는데 제가 이제 실제적으로 해보니까 정말 꿀이에요. 이게 뭐 주문서 먹는 개수나 뭐 축복받은 이런 거 뜨는 거, 충무기 이런 게 뜨는 게 황금 조각은 뭐 기본이고 이게 엄청 괜찮더라. 이게 보물상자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건 진심으로. 그러니까 보물상자가 2시간이었을 때 급의 효율이야. 아직은 그러니까 얘네들이 패치를 안 했어요. 보물상자를, 보물사냥꾼 너구리를. 너구리가 이제 젠 시간이 1시간이죠. 이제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려야 하는데, 이 너구리가 HP가 75% 이하가 되면 50% 이하, 25% 이하 이제 죽었을 때 총 4번을 떨굽니다. 아이템을. 근데 한 번씩 떨굴 때마다 황금 조각 이거 하나, 룬파편 하나, 주문서 하나, 모험가 표시 2개를 떨어지는데, 사람들이 많이 몰리게 되면 빨리 잡으면 너구리를 3번까지 떨굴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젠 시간이 이제 거의 상자랑 동일하게 이제 젠 시간이 존재하는데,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해요. 그러니까 따로 돌아 채널마다. 그러니까 트리아 1채널 이게 이때 나오고 뭐 20분에 잡으면 다음, 그러니까 이때 딱 젠이 돼서 뭐 1분 30초 만에 잡았어요. 그러면 이제 얘가 이제 뭐 이때 컷 시간이야. 근데 1시간 줄여야죠. 그럼 이게 다음 컷 시간이 되어버리는 거죠. 그런 식으로 이제 뭐 메모장이나 뭐 엑셀 이런 데다가 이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제 좀 약간 눈으로 직접 보는 게 좋은데, 이제 오늘 잡다가 이제 레전드가 좀 나온 부분이에요. 저는 이제 보시면 캐릭을 이클라 돌려갖고 잡습니다. 이제 빨리 딜을 하기 위해서. 그러니까 이제 이클라 추천은 이제 궁수가 좀 괜찮아요. 왜냐하면 이제 너구리가 고정 데미지예요. 그래서 타격 횟수를 많이 때려야 합니다. 근데 이제 궁수 스킬 보시면 이 스트롱 샷이 3타잖아요. 근데 이제 10렙을 찍어버려가지고 얘가 1타 공격으로 변경되었기 때문에 이 궁수 하나 캐릭으로만 너구리 피 깎기가 힘듭니다. 그러니까 뭐 근거리 캐릭터도 힘들 거예요. 그럼 너구리 잡을 때는 이렇게 클래스 체인지 여기 있거든요. 드래그 해가지고 클체 해가지고 궁수로 잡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. 두 개로 잡으면 더 좋아요.
그러니까 이제 사냥꾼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움직여요. 이게 뭐 움직이고 멈추고 움직이고 멈추고 멈췄죠? 그리고 이제 75%면 빨리 가가지고 G 버튼, 죽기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충무기를 먹는 겁니다. 근데 이게 잘 나오진 않아요. 잘 나오진 않습니다, 충무기가. 근데 이거를 왜 보여드리냐? 충무기도 먹고 축방어구도 먹었기 때문에 이거는 뭐 비틱 아닌 비틱이 되어버렸는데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거만 딱 하더라도 운이 좋다면 만다야. 거의 저거랑 저거 합치면 거의 만다야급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보물상자랑 비비지도 못하죠. 그래서 여전히 모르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오늘 가져온 영상 보물사냥꾼 영상이었습니다. 뭐 궁금하실 거는 댓글 달아드리면 제가 달아드리니까 편하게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